안녕하세요, 흑혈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다리던 유진님이랑 교환한 물품이 도착을 했는데요. 상자는 제가 미리 뜯어주었고 영상은 조금 늦게 찍고 있는데 일단은 진짜 제가 기대를 많이 했어요. 요거 아이고 도안들 하나하나씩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원우 도무송 다 5세트 지금 왔는데 이렇게 비접착인데 이렇게 스테이플러로 마감을 해주셨더라고요. 되게 신기하네요. 이렇게 원우 도무송 5세트, 요런 정한 도무송도 5세트 왔고 슈아 가넷 도무송 이렇게 5세트씩 왔습니다. 도안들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열어보고 놀랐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게 한 컵 한 스인데 이렇게 승관 캔디팝 요것도 한 컵 한 스도 5세트가 왔습니다. 그리고 엽서들 5세트씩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스프링 로즈 엽서, 이건 진짜 제가 엄청 좋아하는 도안인데 패러다이스 캐슬 진짜 이쁘죠? 그리고 코튼캔디 이렇게 5세트씩 보내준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재질은 전부 마멜지일 거예요. 그리고 너에게 끌리는 순간들 떡메 3권을 넣어주셨습니다. 아마 권당 1,500원 아니면 2,000원 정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3개. 포카는 전부 아마 3세트씩 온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진짜 받아보고 싶었던 준생님 도안, 가을이랑 여름, 멜팅 포인트. 멜팅 포인트 이게 얼굴 색감이 진짜 진하게 잡혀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여기 하이틴 포토카드인가? 이렇게 세 멤버 왔습니다. 도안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건 어데이. 어데이도 진짜 제가 꼭 받아보고 싶었는데 다 넣어주셨더라고요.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요게 아마 함수님 도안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진짜 너무 이뻐요. 이거 진짜 제가 받아보고 싶었던 거고, 이거 퍼스트 러브 아마 바림 언니 도안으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보정 포토카드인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이뻐요. 이거 진짜 데이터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찬이 양면 폴라로이드, 그리고 이건 엽서랑 시리즈 도안들, 포카까지 이렇게, 아이고, 요 도안들까지 해서 포토카드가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마 제가 덤으로 넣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아까 그 코튼캔디 엽서랑 시리즈 무광 하트핀 버튼 하나랑 요런 하트핀 버튼 두 개씩 넣어주셨어요. 도안들 진짜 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엄청 오래 기다린 만큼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어, 막, 네, 막 그래요. 진짜 유진님 다시 한번 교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